이놈의 팔자, 기생 팔자, 무당 팔자, 역마살이 껴서 여기 경산하고 자인 단오제까지 돌아 돌아왔습니다. 이년 여기서 걸지게 한바탕 놀고 배 터지게 얻어먹고 갈라니 잘하면 뭐 잘하라고 박수를, 못해도 잘하라고 박수를 한 자락 주시구려. 차렷 경례. 너도 빈손 나도 빈손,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모두 다 마찬가지인데, 하긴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또 못났으면 또 얼마나 못났겠어. 잘났다고 의시되고 뻥이지 말고 못났다고 움츠리고 기죽지도 말고. 뭐 어떤 새끼들은 저 세상 갈 때 온몸동안에 금은보화 두르고 간다 끼어. 저나 나나 모시 삼백역삼 하나 몸에 한피 두르고 가는 건 인지상정인데 말이네. 근데 돈 안 되는 게 있네. 돈을 잃으면 조금 잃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다 그랬어. 그러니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시구려. 춤을 따라 따라 광명 사십사 년에 반겨주는 사람 이 마을 저 마을 가는 곳마다 문자 내 신세가 석양한 인생살이 고달퍼요 누구에게 원망을 하고 떠나가는 맹덕아 세상이 힘없다 영광도 다 버리고 버리고 없어. 갈대가 서름도 예. 어떤 놈은 팔자 추월 고생방신 시들게 이생일자 중거리여 아무리 시정이야 떠나가니. 아까 뺑덕이가 머리야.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뭐가 중요하냐? 건강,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라. 하자 시구나 들어와요. 저 시구나 들어와요. 일자 한가라 들고라 보니 일월이 성성해 성성 백구벌벌이 날아든다. 이자 한장 박수 들고나 보니 이수중구 백노주에 백구벌벌이 날아든다. 삼자 한자라 들고나 보니 삼월이라 삼진날에 제비 한 쌍이 날아든다. 지리고 지리고 잘한대 분바하고도 나 잘한다. 내 선생이 누군지 나보다 더 잘한다. 사자 한자라 들고라 보니 사월이라 초파일날 관등뿌리가 좋으시고 오자 한자라 들고라 보니 오월이라 호일날에 정여 정각이 좋으시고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분바하고 놀아 잘. 어이구 개갈았나 개갈았나 지랄. 박수를 크게 쳐야 저쪽에서 아 뺑덕이 공연하는구나 하고 다 몰려오지. 아이고 야 거기 화토 타령 하나 찾아줘. 화토 타령. 아이고 개갈았나 사갔어 그래. 아유 그래도 뺑덕이 마지막 날 목이 쉬어서 그래도 괜찮다. 그전이야? 화토 타령. 아이고 좋다. 박수. 아시아 자 일월 백송의 소식을 듣고 이월 백우의 길을 봐 사월 사쿠라의 색조를 딴다. 사월 흑사리의 시연것이 하고 오월라 초에 나오리라 해. 유월 목양을 알아듣다. 칠월 홍대기에 횡재를 하고 팔월 달밤에 달을 우월 죽술에 나로 시골 양꽃잎이 뚝뚝 떨어지면 포도명주야 가리바 그 생각이 들고난다. 어떤 놈은 팔자가 좋아 그 생명이 뺏기고 술만 처마시네. 나 같은 년은 팔자가 사나워 깡통에 옆에 차고 걸식을 하고 저 타령이 생각난다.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 타령하구나 들어간다. 영주 가까운 영주자 아가씨도 많아요. 성성자 해롱 못한다 서산자 다른 뜬다 영월자 홍술이 많아요 범주자 비틀비틀 숨쉬었다. 경산에 인상자 부산에 자가치자 빈다리 경주야 천자 거창하구나 경산 울산에는 공장자 진도에는 멍멍자 이제 가면 겨우나 이제가 원주에서 못 살겠다. 화천자 넓고 시설 까먹었다. 화천자 잘하면 박수 쳐라. 잘하면 박수 한잔 보시오. 안 끝난다. 에헤 우후 으쌰 으헤 예 좋다. 올라간다 홀렁바지 내려간다 내려바지 굴러간다 굴렁바지 저간다 썩으면 봄바지 봄바지 여름바지 고시바지 가을바지 겹바지 할배바지 참쟁이바지 할머니바지 고쟁이바지 깡패바지 청바지 시사바지 양복바지 진짜바지 아바지 찔고찔고 품바 타려고 잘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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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지타령 들어가고 통통 타령 나온다. 서울장안 남대문토 서대문토 광화문토 노세리절지도 길가에 힐지도 건반 있는 머리도 미친 바람 나를 통해 밥통 실통 간장통 발통 꿀통 저금통 저금통 도구통 다 팔아가지고 다 팔아가지고 뭐 갖고서 그지라 깡통 되었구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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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목구멍 아파 쇠가 빠지겠더니 지랄하고 마지막에 박수를 한 마지막에 박수를 한 줄.
어떻게 요년도 여기서 굿 한번 할까요? 여기서 굿 한번 해? 아, 여기 경산 자인단오제가 무형문화재인 건 아시지? 무형문화재. 정말 복받은 동네에서 사시는 거요. 그래 안 그래? 이년도 굿 한번 하자. 징징 올려놔라. 옆바구니하고 옆바구니 여기다 갖다 놓고 누룽지 바구니 여기다 딱 갖다 놓고 복분자 바구니 세 개 딱 갖다 놔. 이년은 엿도 그냥 안 파네 남들처럼. 절대 남들처럼 그렇게 안 팔아요. 보셔. 그럼 딱 갖다 놔. 앞에다가. 어, 젤리도 갖다 놓고 누룽지도 갖다 놔. 딱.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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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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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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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산에 가요 범을 잡고 물에 가요 고기 좀 먹어봐요 맛을 알지. 전 앞바다에 사이다가 떠서도 법부가 없이는 못 마십니다. 염병 땜병 짜가다리 속병 이질 치질 화병 우라병 두통 지통 신경통 생리통까지 잡숴봐. 이것이 무엇이냐? 저 알래스카에 삼천 마리 암컷을 데리고 산다는 수컷 거시기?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수컷 거시기? 를 잡아다가 저 밤새도록 우리 저 보수리하고 저 앵두년이 다려가지고 저 고쟁이들은 비아그라, 우리나라는 엿먹어라, 이리 오너라 계속거라 눕거라 빠딱 서거라 하다가 밤새 빠지지 말거라. 요거 한번 잡숴보시면 팔십 먹은 할배가 스물 먹은 큰애기하고 바람을 피네. 바람을 펴. 가시네 좋단다. 아이고 허건나 오줌에 오빠 너 말이야. 너 오줌도 타고 매일마다 바지가랑에 오줌 질질 붙이는 오빠 이거 한번 먹어보고 공중에 대고 오줌 주비를 갈겨봐. 아이고 날던 참새가 낙상시키네. 알았어 몰랐어. 하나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오늘은 네 개 만 원이 아니고 다섯 개 만 원이요. 뺑덕이 한번 돌아볼 거니까 주머니에서 돈부터 꺼내. 아, 빨리 주머니에 손 집어넣어. 아, 얼른 주머니에 그거 간다 간다 간다. 그만 열어라. 좋다. 아시고 들어간다. 아시고 들어간다. 아시거리다 거리 서거리다 거리다 거리다 동전이네 나비야 이거 이거 누가 보다 잘한다. 한방까지 나비 홀발같이 빙가마 세발같이 동물 왼발같이 빙가마 빙가비에 갈겨버리고 품바 품바 잘해 나간다. 대장도 같은 백덕이가 죽기도 같은 험하게 노래도 성수 반전의 화제요. 아무도 같은 마다 아이고 돌아온 후에 돌아가며 힘들어서 살아요. 품바 품바 잘해 나간다. 내 선생님이 오신다. 나로 떠나고 살았다. 심지어 서울을 건다. 유식한 게 살아있고 서러운 자를 건다. 깨물깨물 깨물깨물 사랑 꿈은 똥이나 쳐먹었는지 꼴찌 꼴찌 살아도 예수 똥이나 먹었는지 시원하고 기름 똥이나 쳐먹었는지 기름이 안 열려 막걸리 똥이나 쳐먹었는지 비틀비틀 비틀비틀 말한다. 똥도 품바 내가 학교적인 도시 우리나라는 서서히 성장이 동네가 열 보고 다른 데가 열돌이 된다. 봄 돌아오면 소를 보라. 상평평에 돌을 심어 뿌리는 새우와 조구가 쌍한다. 여름이 오면 소를 불러 한편 한편에 우박지고 소를 빌어 힘내보니 새우와 조구가 다 섞인다. 겨울이여 성수하여 모든 행복을 싹 바르고 작은 달력배가 기름이 맹가리 품바 신나신다. 홍동이 새 기대 사냥에 오래된 또 들어보자. 박수 한 매치 각설이 타려. 한 매치 각설이 타려. 다섯 개 내려. 멋있어.
나라님 전에 충신이 빌고 부모님 전에 효자도 빌어보고 형제간의 우애도 빌고 부부의 천수 만수도 빌어보고 오신 여러분들의 만사 건승 만사 형통을 한번 빌어보고 갑니다. 시원한 자락 올립니다. 박수 한 잔 주시고요. 세상도 날 버리고 우리 부모님도 날 버리고 서방마저도 버렸네. 가다가다 달리다라 이태백이 노다라 거기는 성에 개수나무 앉아서 거기로 인도하다 여기도 서가산가 서가산가 양친구 모셔갔다. 두 번 건강에 살리라고 했더니 모두 다 날 버리네. 복 들어갑니다. 복 받으세요. 일자 한자 들고 봐라. 일성에 계신 우리 땅 독일 대기만 아니고 일자 한자 들고 봐라. 이육십팔 년 일년에 석산 바구경 아니고 삼자 한자 들고 봐라. 삼팔선이 가운데 막혀 부모 형제와 이모가 사자 한자 들고 봐라. 사주팔자 뒤바뀌어서 각설이 시세가 되었구나. 오자 한자 들고 봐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만나보니 반갑고요. 육자 한자나 들고 봐라. 육갑 떨던 우리 낭구 떨거지 시세가 되었구나. 칠자 한자 들고 봐라. 칠구단자 어깨에 메고 그 누구에게나 보이더라. 팔자 한자 들고 봐라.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물이 활자 되었구나. 구자 한자 들고 봐라. 구박받던 이 몸은 각설이 되어서 대접받고 십자 한자 들고 봐라. 십구더더더더더더 더더더 더더 더더더더더더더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부모님께 원망하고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한테 있고 못난 사람한테 있으며 잘난 여러분이니라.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들, 살다 보면 말이야, 음악 줄여. 저 하늘 뜬 구름에 어느 구름에 해가 들었는지 어느 구름에 비가 들었는지 아신단 말입니까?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위로하고 존경하며 조금 양보하는 그런 삶이 되시는 거 어떤지. 여기 있는 뺑덕이가 하늘이냐 부처님 천지신명님 용왕님 주변에 다시 한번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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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